자, 강조 문장을 찾아야 되잖아요. 주제니까. 어디 있어요? 여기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 찾으세요. 이거 하나 읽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우리의 individuality 개성이 부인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개성이 보여집니다. 어떤 산물, 상품하면 이상하잖아 해서 산물 이렇게 해석해야지. 산물로. 우리의 개성이라는 건 문화적 경험 또는 사회적 경험. 여기에서 나오는 게 개성입니다. Recognition, 인지, 사회적 특성의 인지, 사회적 특성, inherent, 타고난 선천적인 개성에. 이거 왜 질문했어? 방법들 나왔냐? 채우는 갭을? 이슈 무슨 문제들이 나왔니? 읽어봐. 뭐라 그랬어? 우리의 개성이 부인되는 게 아니라 이런 개성이 보여집니다. 산물이다. 이런 사회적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거 아닙니까? 이게 질문인 게 너무 웃기네, 이거. 니네가 이게 유형을 모르는 건 아니야. 근데 방식이 자꾸 흔들리잖아. 그러니까 영상 보고 그냥 공부해. 혼자 공부하지 말고. 방식이 흐트러지는 순간 그냥 끝난 거야. 뭔가 실력 발휘가 안 된다고. 매번 똑같이 선생님이 해석할 수 있도록 똑같이 자꾸 연습을 하시는 건 계속 카톡에도 올려주잖아. 그냥 그거 보는 게 최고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지? 다른 과목들은 네 혼자 막 하세요. 상관없습니다. 영어는 방식이 틀려버리면, 과정이 틀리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할 게 없잖아요, 이거 지금. 제목 요약하라 그랬습니다. 발견. 한 사람, 여기서 바로 끝날 수도 있네. 한 사람, 사람의 지식이 이지 않았다. 완벽하지 않았다. 완벽하지 않다라는, 정확하지 않다라는 이런 발견이 가졌습니다. 뭘 갖는다? 효과, 차분하게 하는 효과, 겸손한 효과를 갖게 한다. 영혼에, 현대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지식이라는 건 완벽한 게 아닙니다. 그지? 그게 사람들을 겸손하게 한다. 이거잖아요. 없겠지. 뭐야 이거? 도식이 어떻게 돼야 돼? Submit, 제출? 아직 도달, 아, 정상, 아, 서밋였구나. 정상, 도달되지 않은. 여정? 지식만 있, 어?
지식의 진행 중인 여정. 아직 도달되어져야 할 정상. 되는 거 아니야? 산에 관해서 산을 넘기 위해선가? 엄청난 도약? 뭔 소리야? 통합시키기 부분을 전체로? 살아라, 사는 방법 함께, 사용감, 불확실성, 두 개의 얼굴, 지식에 기반한 사회. 좀 더 확인. 여기 as well as도 있네. 여기까지 끝날 것 같은데. 19세기, 우리가 관찰한 것처럼 19세기가 였다. 마지막이었다. 믿는. 대땅의 주어 동사 세상. 전체로서 뿐만 아니라 부분으로서 세상이 완벽하게 알려지는 것으로 믿는 데는 마지막이었습니다. 아무튼 얘기하는 건 지식이라는 건 완벽하지 않다. 이거를 19세기부터 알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깨닫는다. 요약하세요. 지금. 이것이 였다라고. 불가능하다라고. 그러니까 지식을 완벽하게 갖는 건 불가능하다. 강조문제 하나 더 있네. 우리가 안다. 이런 한계점 내에서 절대적이진 않겠지만 한계점에서 뭘 안다. 비록 이런 한계, 지식을 잘 모른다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이런 한계가 조절될 수 있겠지만 만족시켜줄 수 있겠지만 내용은 반대고. 이런 지식의 한계 속에서 산다 이거 아닙니까? 지금 부작용이 난 거야. 내가 처음에 얘기했잖아. 우리가 지금 한 달 동안 무슨 연습했어? 해석 연습했습니다. 도식하고 해석하는 해석 연습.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문장을 해석하는 연습을 많이 했다고. 문장 해석하는 걸. 근데 해석하면서 문장을 찾는 이런 개념으로 푸는 건 아니라고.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문장을 먼저 찾고. 알겠어요? 그 다음에 해석하시고. 이건 질문거리가 아니잖아요. 보면. 그리고 해석은 항상 어떻게 돼야 돼? 넘어가면 안 되고 앞으로 붙이라며. 이게 되게 쉬운, 이게 뭐, 해석이 이 틀이 무너질 때, 앞으로 붙이는 틀이 무너질 때, 그때는 소용없어. 이해 안 되면 넘어가지 말라 그랬지. 그지? 그거를 지키시라고. 그 다음 30번 보겠습니다.
제발 시키는 대로만 좀 해봐. 시키는 대로. 네 멋대로 하지 말고. 다 못 풀면 뭐 어때? 틀리지 않는 게 더 중요하지 않아? 첫 문장이랑 비교해야 되잖아요, 유형이. 주제가 바뀌진 않네. 그리고 문맥을 봐야 되죠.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 별표를 쳤나 모르겠다. 안 쳤으면 소용없는 일이고 비교가 안 될 거 아니야. 내가 만약 말한다면 너한테 야, 생각하지 마. 북극곰을 뭐 이거 해야겠네. 북극곰 생각하지 마. 그럼 네가 발견할 것이다. 어렵다라고 발견한다. 생각하지 않기가. 그러니까 북극곰 생각하지 마. 그러면 북극곰을 생각하게 된다. 이 소리잖아요. 이런 방식으로 생각의 억압이 증가시킨다. 이걸 잡는 거구나. 생각하게 한다. 그 한 사람이 억압했던 걸 생각하게 한다. 차분하게 하는 것 대신에 억압하지 않는 것 대신에. 그러니까 억압을 시키면 야, 뭐 생각하지 마라고 하면 그게 뭐 한다고? 생각을 증가시킨다. 요거만 잡아놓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걸 못 잡았나 보지. 이제 문맥을 봐야 돼. 여기 빨리 풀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의 예, 이것의 예가 이다. 사람들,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생각하려고 하지 않는 음식에 대해서. 이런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훨씬 많이. 맞는 소리네. 억압을 해도 뭐 한다고? 여기 빨간색 해줘. 억압하면 억압할수록 그 생각을 더하게 한다니까? 이해되지? 이러한 아이러니한 효과가 당연히 아이러니한 거 아닙니까? 이건 뒤에 거 읽으면 해석이 앞으로 보는 놈이 아니지. 그러면 이러한 dual process system이 앞에 붙여. 그럼 그 아이러니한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똑같은 아이러니한 부분을 얘기하는 거잖아. 압박을 줬는데 자꾸 생각이 난다는 거 아닙니까? 축적이애가 무섭다니까. 포함합니다. 처음 뭐냐, 과정을. 의도적인 과정, 아무튼 과정. 이 과정이 locate 찾습니다. 생각을 찾는다. 어떤 생각? 관련 없는 생각을 찾으려고 한다. 그래, 억압된 거랑 관련 없는 걸 찾으려고 하겠죠. 다이어트 하는데 자꾸 치킨이 떠올라. 그럼 치킨이 아닌 다른 걸 떠올라야지. 이해돼? 또 단어 읽기 있지. 싹 다 단어 또 읽어봐. 어떻게 되는지.
하지 말라는 거는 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해. 그럼 왜 단어 읽기가 됐을까? 도식한 다음에 이해하려고 하면 되거든. 축적만 하려고 하면 되거든. 그거 안 하니까 그렇죠, 자꾸. 고쳐. 해석 연습 많이 하면 꼭 이런 부작용이 나와. 뭐야, 이거? 그 모니터링 시스템이, 모니터링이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잖아. 다이어트 얘기했으니까. 뭐 그렇게 뭐 어떤 뭐 감시하는 이런 걸 얘기할 거 아니야. 만날 때, 생각을 만날 때, inconsistent, 일치하지 않는, 의도된 것과 일치하지 않는 이런 걸 만날 때, 내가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갑자기 치킨이 나온 거야. 이것이 프롬프트 촉진시킵니다. 뭐를? 과정을 확실하게 하는 이러한 것들이 대체가 되도록. 뭐랑 대체가 되도록? 부적절한 생각으로? 부적절한 생각이 아니라 적절한 생각으로 이렇게 해야 말이 맞는 거 아니야? 봐봐. 앞에서 이랬잖아. 만약 모니터링 시스템이 만났는데 어떤 생각? 일치하지 않는 생각을 만났어. 치킨을 만났단 말이야. 이해돼? 그럼 이런 부분이 촉진시킵니다. 의도적인 어떤 과정을. 이러한 부분들이, 즉 이런 의도적인 과정들이 대체될 수 있도록. 뭐로? 적절한 생각으로. 치킨 아닌 다른 다이어트랑 관련된 걸로 바뀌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내가 빨리 읽으면 때려 죽여도 안 된다 그랬습니다. 9월은 수능이랑 거의 유사해요. 6월, 9월 대수능은. 그러니까 도식하는 거예요. 도식하고 이해하고 도식하고 이해. 만약에 안 됐어. 그럼 앞에 거 다시 읽으세요. 자, 두 번째로 동시에 필요 없고 이런 모니터 과정이 테스트한다. 뭐인지 아닌지 이해를 해. 단어 읽긴 안 돼. 이런 운영.